페이퍼아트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부엉이 전사 가면, 부엉이 전사 가면에서 이렇게 한 가면에서 계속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확장성 있게 지금 만들어진 거라고 그랬잖아요. 예, 지금 이렇게 해서, 어, 안에 이 안경, 이 필름이 붙여진 안경을 이렇게 분리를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그냥 이대로 착용할 수도 있고, 자, 요것은 뭐냐? 전투에 나가서 유사시에 이게 무기예요. 부메랑이라고 해서 딱 빠져. 그래서 이것을 휙 던지면은 우리들 부메랑 무기를 쓰려면 무기가 되잖아요. 그 부메랑이 이 마스크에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꼈다 뺐다 해서 유사시에 무기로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재밌죠? <laughs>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, 자, 이 필름 안경을 넣어서 하는 게 멋있더라. 그러면 쉽게 이거를 공간을 크게 했어요. 스페이스를. 스페이스를 크게 했으니까 그냥 편하게 이렇게 껴서 이렇게 얼굴에 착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싹 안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이렇게 찍찍이로 해서 뒤에 머리로 해서 딱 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오케이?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또 하나 버전이 이거죠. 자, 이것은 좀, 좀 부엉이 이미지를 더 갖고 가려고는 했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서 뺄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 뺄 수가 있어. 뭐 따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마스크를 써도 뭐 또 뭐 뭐라고 생각하면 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. 실루엣은 더 나와 있으니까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껴지는 부분을 튼튼한 종이로 해서 해놨기 때문에, 그리고 넓게 해놨기 때문에 뭐 꼈다 뺐다 하기가 어렵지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건 폼이, 부엉이 가면 폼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쉽죠? 쉬워. 이런 식으로 끼면 되니까. 그러니까 이게 왜 확장성이 있냐 그러면은 이 뒤에 끼워지는 면들을 좀 틀리게 해서 어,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. 응? 계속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다고 이게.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 또 다른 뭐가 이렇게 끼워진다. 응? 이렇게 계속 껴지면 되는 형식이기 때문에, 응? 이런 식으로 해서 껴지면, 이렇게 되면 또 이 눈동자도 이렇게 필름이 되잖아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올려서 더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으니까 재미난 거예요. 이거 하면은. 이 구조 자체가 재미나네. 이 골격이, 이 기본 골격이 이 골격이란 말이에요. 이 골격. 되게 되면 이것도 없어. 이것도 나중에 되면 탈착 빼서 요 골격만 있으면은 이렇게 많은 변화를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음? 계속 재미난 가면입니다. 부엉이, 아, 전사용 부엉이 가면. 그쵸? I love you.